안녕하세요, 창성제일입니다. 오늘 저희가 정말로 가슴이 웅장해진 라벨 프린터기, 그렇죠, 엡손의 어벤져스 마블 라벨 프린터기예요. 엡손 모델 번호는 그렇죠, LWK200DC 4mm부터 18mm까지 출력이 가능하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요 어벤져스 캐릭터 보이시죠? 오늘은 어벤져스 캐릭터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그렇죠, 아이언맨이에요. 여러분들 카탈로그 이렇게 보시면 설명서에 이 뒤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 라벨 프린터기 이모티콘으로 출력할 수 있는 모든 어벤져스의 캐릭터들, 이렇게 SVG 이미지라고 하죠. 이미지들이 내장돼 있어요. 보시면 이모티콘에 어벤져스 중에 쭉 보시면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뭐 헐크 쭉 있는데요. 제가 다 이걸 비디오로 하나씩 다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여러분 제가 아이언맨 시리즈만 출력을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모티콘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15개의 이모티콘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제가 지금 오늘 출력을 해서, 물론 스티커처럼 돼 있기 때문에 당연히 부착이 가능하죠. 그래서 지금 15가지예요. 이모티콘 아이언맨들 지금 이렇게 좀 또 보여드렸고, 저희 창성제일 붙어있고 스티커죠 당연히. 그렇게 해서 뭐 아이언맨 이게 되게 상징적이죠. 마스크, 또 손 이렇게 든 아이언맨도 이렇게 있고요. 정말 15개의 이모티콘을 출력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글씨는 창성제일이라고 이게 고딕체인데요. 솔직히 요즘에 핫한 폰트들이 되게 많죠. 근데 내장돼 있어서 이게 뭐 한글은 여러분들이 고딕이라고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여러분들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거 라벨 프린터 이렇게 아이언맨 요런 요 스티커 모양을 제가 출력을 했었죠. 이렇게 보시면 훨씬 더 뚜렷하게 보실 수 있죠. 아이언맨 요런 거 15개 정도의 15개의 이모티콘 아이언맨이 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아이언맨들만 제가 실제로 출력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뒤에 이렇게 판을 대고 하니까 더 보기 편하시죠. 그리고 다른 것들도 보여드리고, 지금 요거 제가 조금 전에 출력을 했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좀 보세요. 아이언맨들의 이런 캐릭터들이 이모티콘으로 다 이렇게 들어가 있죠. 아이언맨들이 하나씩 하나씩 보세요. 총 15가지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출력하냐면요. 뒤에는 이 K200BL 계열은 그렇죠, 건전지가 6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우선 이걸 똑딱 수동 커팅이에요. 그래서 똑딱 누르면 이렇게 잘라져요. 그리고 뒷면을 잠깐 보시면 건전지하고 6개, AA 6개, 그리고 12mm 흰색 바탕에 검정 글씨 샘플 4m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그걸 출력을 했고요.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 제가 강조하는 거, 요 이모티콘에 다 내장이 돼 있어요. 아이언맨 출력을 할 때 요 이모티콘으로 출력을 이렇게 누르시면 이모티콘 기호 아이언맨 나왔어요. 어벤져스, 그죠? 제가 선택을 했어요.
아이언맨. 제가 조금 전에 이렇게 쭉 출력한 거 있죠. 제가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하나하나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그럴 필요가 없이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저는 하나하나 15개를 이 아이콘을 눌러서 전부 다 했거든요. 이모티콘 눌러서 이미 다 출력을 돼 있죠. 그럼 여기서 인쇄를 누르세요. 인쇄를 누르시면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15개의 아이언맨 이모티콘 이렇게 보시죠. 이런 이모티콘, 그리고 이런 이모티콘. 이건 이모티콘만 제가 모아놨어요. 모아놔서 15개의 아이언맨만 지금 출력하고 있어요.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뭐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아무래도 좋아하시는 거 아이언맨 이런 것들, 그리고 아이언맨의 이런 시그니처, 손바닥을 보이면서 하는 것들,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아이언맨의 이모티콘 이렇게 15가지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모티콘만 출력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이렇게 창성제일이라고 아이들 이름이나 상호를 넣어서 하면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죠. 그래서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똑딱이, 똑딱 이렇게 누르셔서 출력하시면 돼요. 제가 만약 이모티콘 여러분들 정말 많이 쓴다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 팁을 가르쳐 드리면, 그렇죠, 이 파일을 누르세요. 그럼 등록을 하시면 5개까지 등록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파일 1이 있죠. 얘는 1로 등록돼 있는 거예요. 매번 안 하셔도 되고 요 등록된 거 5개까지는 저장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돼요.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아이언맨의 다양한 이모티콘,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번 보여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지금 어벤져스 엡손의 최근 신상이에요. 이렇게 이쁜 이모티콘 아이언맨 직접 출력하시고 이름도 출력하셔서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포장 패키지도 너무 좋죠. 수동 커팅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즐거운 labeling 하세요. 감사합니다.